자, 오늘은 칠성영웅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콘블룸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콘블룸이 왜 칠성이라고 불리느냐, 범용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인데 왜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통찰 효과입니다. 통찰 효과 보시면은 일 통찰에 적군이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중일 때 대상에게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요. 이 통찰 기준은 공격 오 퍼센트 증가, 삼 통찰 같은 경우에는 일 통찰에서 이 피해 감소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삼 통찰 기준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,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에 이 통찰 효과로 공격도 오 퍼센트가 증가합니다. 일단 통찰 효과부터가 너무 좋아요. 왜냐면은 이 친구가 자기 자신이 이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상태를 걸어버립니다. 그래가지고 이 통찰 효과를 거의 상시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사기라고 불리는 거고, 형상효과 보시면은 형상효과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퍼센트가 증가하는 게 많은데 일단 이형상 효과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엔간하면은 이형상까지는 다시는 게 좋은데 뭐 그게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이 친구의 형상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스킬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이 친구가 제일 좋은 거는 스킬에 일 성이든 이 성이든 삼 성이든 효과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일 스킬 보시면은 광역공격이고 적군 두 명에게 현실 피해를 주고 목표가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중인 경우에 추가 피해를 주는 건데, 이게 일 성짜리로 날려도 효과가 달라지지 않습니다. 단순히 퍼센트의 차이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이 친구가 좋은 거고, 이 스킬 보시면은 이 스킬 광역 약화고요. 모든 적군의 현실 방어 이십오 퍼센트 감소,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 성짜리는 삼 턴간 지속이고요. 일 성이랑 이 성짜리는 이 턴간 지속이고 퍼센트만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던 이 통찰 효과를 상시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 스킬을 통해 가지고. 그래서 이 친구는 뭐 일 성으로 날리든 이 성으로 날리든 삼 성으로 날리든 그렇게 효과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일 성짜리를 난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사실 이 궁극기가 핵심입니다. 초대받지 않는 평론가라는 최종 술식인데 단일 공격이고요. 오백오십 퍼센트의 현실 피해를 주고 대상에게 삼 턴간 봉인 상태를 부여하는데, 이 봉인 상태가 뭐냐, 최종 술식 사용 불가입니다. 근데 이거를 삼 턴간 봉인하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커요. 일 턴도 아니고 이 턴도 아니고 삼 턴 동안 최종 술식을 못 쓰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목표가 봉인 상태에 진입을 할 수가 없는 경우, 한마디로 내가 봉인 상태 면역이거나 그런 친구들을 만났을 때는 목표의 열정을 마이너스 이를 깎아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어? 이 친구가 봉인 면역이야? 응, 상관없어. 열정 마이너스 이 깎여버려. 이렇게 하기 때문에 범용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그렇다면 이제 의지는 뭐 쓰느냐? 일단 제일 좋은 거 멋진 신세계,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최종 술식 위력이 증가하는 기본 스탯을 가지고 있고, 기억자가 최종 술식 시전 후 다음 일반 주문의 마법 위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, 마법 위력 증가니까 콘블룸은 현실 피해를 주는 거 아닌가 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마법 위력 증가라는 건 뭐냐면은 그냥 이 스킬 카드가 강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뭐 마법 위력이라고 해서 뭐 정신 피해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냥 마법 위력은 단순히 스킬 카드의 효과를 강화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멋진 신세계 말고도 또 일 순위가 하나 더 있는데 오락지상주의입니다. 이거 이번에 이벤트 상점에서 뿌리고 있는 거죠. 배포의지인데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. 일단 기본 스탯에 최종 술식 위력 증가 달려있고, 기억자가 단일 최종 술식 시전 후 자신이 주는 피해가 오 퍼센트 증가하는 건데 이게 삼 세트까지 중첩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콘블룸이 단일 최종 술식을 시전하다 보니까 이 오락지상주의 효과를 최대로 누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나는 진짜 콘블룸 수비적으로 쓸 거야, 우리 팀 메인딜러 너무 세서 딜이 충분해 하시는 분들은 호기심쟁이도 나쁘지는 않아요. 이거는 치료율이 올라가는 기본 스탯을 가지고 있고, 기억자가 디버프 유형의 일반 주문 사용 후 에이치피 비율이 가장 낮은 다른 아군이 자신 공격 이십사 퍼센트만큼 에이치를 회복하게 됩니다. 이거를 받을 수 있는 스킬이 바로 이 스킬이죠. 그래서 호기심쟁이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것보다는 오락지상주의나 멋진 신세계를 써주시는 것이 좋고, 내가 딜이 너무 충분하다 하시면은 호기심쟁이도 고려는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다 알아봤죠. 스킬, 뭐 형상, 통찰, 의지 다 알아봤으니까 조합 알아보면 되는데, 이 친구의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인 딜러 자리에 현실 피해를 주는 딜러면 누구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, 가장 대표적인 게 나이트, 센츄리온, 이터니티, 릴리아 이렇게 네 명이 있습니다. 이렇게 네 명을 메인 딜러로 두고 쓰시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친구이고, 그렇다면 힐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명의 고정인데, 일단 이빨요정 이 친구는 사기예요. 일 점 이 패치 버전의 첫 번째로 나오는 픽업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중인데, 이 친구 나와서 뽑으셨다면은 무조건 덱에 들어가는 게 좋고요. 이빨요정 다른 덱에 쓸 거라면은 메디슨 포켓 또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메디슨 포켓 같은 경우에는 디버프가 조금 겹쳐요. 메디슨 포켓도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가 있는데 그게 콘블룸과 겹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 쓸 바에는 이빨요정이나 소더비 써주시면 되고요. 소더비는 삼 통 기준으로 힐러로 쓰시는 겁니다. 이 친구 힐러로 쓸 거면 무조건 삼 통은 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세 명도 나는 조금 애매하다 하시면은 그냥 벌룬 써주시면 됩니다. 벌룬도 뭐 현실 피해, 정신 피해 가리지 않고 아무 덱에나 들어가도 다 잘 어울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벌룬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힐러 라인은 벌룬, 이빨 요정, 메디슨, 소더비 써주시면 되고, 딜러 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실 피해를 주는 딜러랑 같이 쓰면 된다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다 댓글 달아드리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